안녕하세요. 그린웍스 탑핸들 체인톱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사십 볼트 그린웍스 배터리로 사용하고요. 한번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포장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간단해요. 사용설명서, 체인톱 가이드바, 그 다음에 본체, 톱날, 이런 부품이 있고요. 수공구. 이 수공구로 여기를 풀, 풀면 되고요. 여기도 체인 브레이크가 있으니까 체인 브레이크가 안 걸려있는 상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가이드바 해주시고, 그 다음에 톱날. 톱날은 어, 구십일에 이십 번 날. 이게 잠깐만요. 이십오에 오십팔이네요. 이십오에 오십팔. 이 너트가 이쪽 볼록 튀어나온 부위가 최대한 왼쪽으로 오게끔, 이거, 이거를 또 너무 세게 하시면 안 돼요. 그러면은 이 그 톱, 톱니식으로 되어 있는데 그게 이제 고장이 나서 너무 이 가이드바 조절할 때는 적당한 힘으로 해야 됩니다. 이게 지금 이쪽까지 보내서 조립하는 게 아주 편하고 좋습니다. 그러니까 처음에 이, 이거를 최대한 기계 안쪽으로, 너무 끝까지는 할 필요 없고요. 그래서 이렇게 여기부터 이렇게 톱날을 끼시고요. 쭉 잡아 당겨서 이렇게 걸어서 조립을 하시는 게 더 편하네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날을 이렇게 돌려서 자연스럽게 돌아가면 일차적으로 여기까지 잘 된 겁니다. 음, 여기 구멍 이제 가이드 커버 손으로 일단은 조여주시고요. 간단하게 손으로만 조여주시고, 그 다음에 날을 조절합니다. 이거를 시계 방향으로 조여주면 날이 팽팽해집니다.
그리고 장갑 낀 손으로 돌려주시고요. 이 정도의 유격이 좋습니다. 그래서 유격까지 마치면, 마치시고 그 다음에 너트를 조여주세요. 예. 이거는 날이 이십오 센티미터입니다. 열 인치. 그래서 상당히 가볍고요. 보통 가지치기용으로 쓰는 톱입니다. 그냥 그 조경하시는 분들이 높은 데 올라가서 작업하기가 원활하십니다. 한번 배터리 끼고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배터리는 지금 세 칸 정도 있고요. 이렇게 찰칵 끼신 다음에 빠지지 않아야 됩니다. 빠진다면 이제 끝까지 밀어서 고정시켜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오른손으로 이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 검지로 이 버튼을 눌러주세요. 네. 그래서 쓰시는 겁니다. 그리고 이쪽은 체인 오일이 들어갑니다. 체인 오일을 넣으실 때는 그 나무를 직접 자를 때 그때 넣어주시면 돼요. 이거는 이 오일은 사용하면서 날에 조금씩 묻어서 날의 수명을 연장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. 이게 체인 브레이크고요. 체인 브레이크가 바깥쪽이 걸린 거고, 예, 몸쪽으로 다시 오면은 풀려요. 네, 뭐 크게 어려운 거는 없습니다. 여기까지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